네, 우리 솔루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고요. 어, 솔루엠이 오늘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사실 이 삼 퍼센트 하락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실이냐? 이렇게 추세를 계속적으로 만들어 나가다가 이 저점대를 이탈을 하면서 지금 하락 추세를 한 번 더 깨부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러면 주가가 단순하게 하락을 떠나가지고 추가적인 하락폭이 깊어질 수 있는 국면에 위치해 있는 사-, 자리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조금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과 어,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자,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이 솔루엠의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제가 좀 별도로 준비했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 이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는 데 있어서에 대한 가장 큰 원인은 일단 우선적으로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법한 산업군에 포함이 되어 있는 섹터인지, 자, 이 부분들을 먼저 한번 체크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어, 이렇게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이 전기차 관련된 산업 전망에 대한 내용들 준비해 왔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솔루엠의 잠정적인 매출 추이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자, 그리고 유월 달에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어, 이 전기차 관련된 노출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 또한, 어, 제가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집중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현재 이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이 어딘지, 자, 이 부분이 가장 큰 핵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 집중되어 있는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한 목표가 설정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어, 시나리오를 짜는 데 있어가지고 추가 매집 구간과 손절 라인은 어디로 설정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좀 별도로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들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투자 전략 보고서이기 때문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솔루엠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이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자, 별도의 비용 받는 부분 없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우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솔루엠이라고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제가 왜 이 구간이 중요하다 생각이 들었냐. 자, 저점을 이미 한번 찍고 두 번, 세 번째잖아요. 자, 이 자리에서 이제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라고. 자, 여기에서 만약에 저점을 이탈하는 시점부터는 주가가 어디까지 밀릴 수 있다? 바로 그 다음 저, 어, 지지선 구간까지 밀릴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지지선이 어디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형성되어 있는 구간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죠.
이만 사천 원 라인 부근까지 추가로 밀렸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또 만약에 밀린다. 그때는 이만 이천 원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어, 이렇게 지지선과 저항대 라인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주가에 대한 수급 흐름과 추세 흐름을 꼭 살펴보시길 바란다는 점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들은 아까 제가 설명드린 투자 전략, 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삼 번과 사 번에 대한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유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이슈와 공시들, 그리고 실질적인 잠정 매출 추이와 그리고 이 회사 자체의 유보금 자체가 조금 탄탄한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 번 더 반등에 나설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다라고 인식을 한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꼭 한번 확인해 보셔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솔루엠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한번 강조드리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아무래도 이제 조금 내가 종목을 매수 매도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좀 궁금한 내용들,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좀 큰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제가 최소 못해도 지금 시점 대비 세 배에서 네 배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을 제가 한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딱 이 분이라는 시간만 저한테 투자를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어떤 종목인지 제가 바로 재료부터 해서 수급적인 측면까지 모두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 내용 영상만큼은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